옛날 옛날 용궁에 거북이가 살았어요. 어느 날 거북이는 숲속에서 토끼를 만났어요. 거북이, 토끼야, 용궁이 쓰레기로 가득 차서 큰일이야. 토끼, 용궁? 내가 왜 가야 하는데? 거북이, 용궁 최고의 맛집 투어와 보물을 줄게. 토끼, 보물, 좋아! 토끼와 거북이는 용궁으로 향했어요. 바닷속은 온통 쓰레기였어요. 토끼, 으악, 이게 뭐야? 거북이, 우리가 분리수거를 해야 해. 토끼는 깡총깡총 뛰면서 쓰레기를 치웠어요. 페트병은 밟아서 납작하게, 유리병은 조심조심, 비닐은 묶어서 던졌어요. 토끼가 열심히 청소하자 용궁이 깨끗해졌어요. 물고기들이 다시 헤엄치고 용왕님도 기뻐했어요. 거북이, 고마워, 토끼야. 토끼, 별 말씀을. 용왕님은 토끼에게 바다지킴이 조개 목걸이를 선물했어요. 토끼, 우와, 예쁘다. 토끼는 목걸이를 걸고 뽐냈어요. 토끼는 그 후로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았어요. 토끼, 쓰레기는 꼭 분리수거함에 버리자. 거북이, 약속! 토끼와 거북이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토끼는 친구들에게 용궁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친구들도 모두 분리수거를 열심히 했답니다. 어느 날 토끼는 거북이에게 편지를 썼어요. 토끼, 거북아, 보고 싶어. 거북이도 토끼에게 답장을 보냈어요. 거북이, 나도 곧 만나자.
토끼와 거북이는 다시 만날 날을 기다렸어요. 토끼는 숲속에서 깡총깡총 뛰놀았어요. 거북이는 바닷속에서 유유자적 헤엄쳤어요. 토끼와 거북이는 서로를 생각하며 웃었어요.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는 영원히 전해질 거예요. 토끼와 거북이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